반갑습니다. 하비킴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 금남의 집인 이 동탄 스튜디오에 드디어 여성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코스프레하는 릴루입니다.
네, 릴루님 eating 약간 스치풀인가 이거?
이팅! <laughs>
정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아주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보니까 코스플레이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네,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계속 염탐하고 있었거든요.
아, <laughs>
우리가 두 번 영상을 같이 찍었었잖아요.
네네.
아. 일단 첫 번째는 후니버셜 스튜디오, 어, 상훈이 형도 가서 보고 또 이제 피규어, 레고 이런 거 엄청나게 많이 보고 왔고요.
성훈이 형이 옛날에 이거 못 보셨다. 어, 주말에 어디 갈까 고민 중.
릴루님 위주 말고 제 장난감 위주로 좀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제 홍대 새로운 피규어 성지인 제이에스 갤러리, 네, 제이에스 갤러리 저희가 오픈하기 전에 초대받아가지고 또 가서 재밌게 촬영을 하고 왔죠.
한다고 해요. 여기 대표님이 슈퍼 collector의 광대한 수집품을 테마별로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을 홍대에 마련하였습니다. 지난번에 슈퍼가 사실
그 제이에스 갤러리 갔다 온 거 릴루님 덕분인지 모르겠는데 조회수가 굉장히 잘 나왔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저도 네, 좀 기분이 좋았어요.
네네네. 이게 댓글 좀 보니까 릴루님의 그 씹덕력, 본인 영상 보셨을 거 아니에요?
<laughs> 영상을 보내주셨잖아요. 아, 올라왔다.
네네네. 네.
마라탕 느낌인가?
보다가 껐거든요. 한 이 분 보다가 너무 민망한 거예요.
어.
이제 아, 너무 말이 너무 많고 빠르고 사람들이 재밌게 봐주실까 했는데 다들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네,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예. 음. 네네네. 음. 여기 아까 스튜디오 오셔가지고 살짝 제 피규어 보셨잖아요.
네.
물론 이제 피규어 훨씬 많은데 갔다 오셔가지고 크게 감흥이 없으셨을 것 같긴 한데 어떠셨어요?
음, 네네.
어, 아니요. 좀 달랐던 게
부끄러워가지고 네, 좀 가려놨습니다.
네.
제가 볼 수 없었던 게임이나 오리지널 피규어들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는 약간 좀 짬뽕 돼 있죠.
네네.
네, 뭐 영화 쪽도 있고 애니메이션 쪽도 있고 미소녀 <laughs> 좀 미소녀는 많고.
어, 맞아요.
했던 거 이거 뭔데요?
블루 피규어 있잖아요. 그거 실제로 볼 수 있어서
아, 예.
네, 블루라는 피규어.
좋았어요.
아, 그러니까 블루 피규어가 원작이 따로 있는 게 아닌데 뭐 코스플레이어 분들이 또 코스도 했다고 하니까 개인적으로 좀 신기했어요.
너무 이뻐요. 캐릭터 자체가 너무 미형이어가지고.
그쵸? 예. 그 피규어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자, 오늘은 릴루님과 함께 피규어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준비한 피규어는 어디가 앞이야 근데 이거? <laughs> 아이고, goodsmile 컴퍼니의 블루아카이브 수영복 시로코입니다. 제가 릴루님 섭외할 때 되게 기분이 좋았던 게 이 시로코를 리뷰한다고 하니까 되게 좋아하셨어요.
네, 시로코도 좋은데 수영복 시로코라서 더 좋았어요.
네. <laughs> 나, 나, 나도.
<laughs>
<laughs> 사실은 제 블루아카이브 입덕회가 시로코였어요.
아, 블루아카이브 메인 그것도 시로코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블루아카이브의 히로인 격이잖아요.
네네.
제가 여주 처돌이거든요. 예. 뭐 <laughs> 주인공 좋아해요.
아.
블루아카이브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열심히 하다 보니까 예쁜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laughs> 지금 최애는 어떻게 되시나요?
아, 물론 시로코도 좋아, 아직도 좋아하는데 아코가, 네.
아, 그쵸, 그쵸.
아코가 약간 비서거든요. 예, 비서 느낌이고 의상이 좋더라고요.
네네. 좋죠.
그리고 아직 한 섭에는 안 나왔는데 이제 드레스 카요코라고 드요코, 어, 제가 카요코도 좋아하는데 드요코가 정말 예쁘더라고요.
아, 네네네.
네.
맞아요.
코스 하시면 되게, 예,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럼 혹시 시로코를 코스플레이 해보셨나요?
아니요, 시로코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니 왜?
<laughs>
아니, 시로코랑 되게 잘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기회가 안 됐어요.
네, 맞아요. 기회가 안 된 거죠.
아, 그럼 블루아카이브에서 코스프레 뭐 해보셨나요?
아비도스에서는 세리카 해봤고요.
음, 세리카.
네.
어,
히나, 히나 드레스 했었고, 최근에.
어, 아, 그래요?
네, 고요.
어, 히나 드레스도 예뻐.
근데 실제로 코스프레 했을 때는 요 흰색 머리 캐릭터가 좀 힘들어요.
아, 어, 에리카 하셨잖아요.
어, 맞아요. 에리카도 했었고.
저, 제가 그때 석고 가서 에리카 코스 하셨던 거 봤던 것 같고.
네.
그러면은 블루아카이브에서 혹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나요?
요즘 무츠키 너무 귀여워요.
음. 아, 요즘에 무츠키, 아, 귀여워. 음.
그 인연 스토리가 있잖아요.
음, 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귀엽죠.
네.
이게 가방에 폭탄 들어있는 거 알죠?
아, 네, 맞아요. <laughs>
제가 사실 블루아카이브를 물론 딥하게 하지 못해가지고 아직 만렙은 아닌데 칠십구 정도? <laughs> 네, 그 정도는 만들었어요.
음.
시로코가 세 개가 나왔어요. 네, 일단 기본 교복 버전이 있고 라이딩 버전이 있어요. 그리고 이 수영복 버전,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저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단 뽑기는 세 개를 다 뽑았어요. 네, 운이 좋게도. 네, 수영복 버전이 성능이 참 좋거든요.
今すぐ出発しよ
예,
아.
う。
그래가지고 이건 좀 약간 뽑아야 되는, 제가 사실 이 컨텐츠 기획할 때 이 피규어에 맞는 코스프레를 한 코스어분하고 같이 리뷰하는 게 원안이었거든요.
네. <laughs>
아, 근데 이게 생각을 해보니까 코스프레 하는 것도 어려운데 이렇게 또 방송을, 토크 방송을 해야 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울 것 같으시더라고요. 일단은 좀 이렇게 가볍게 코스프레 없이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좀 편하시죠?
아, 아주 편합니다. <laughs>
근데 만약에, 만약에 시로코 수영복 코스프레를 하고 여기 앉아 있다고 생각하면, 네, 저는 상상 안 할게요.
네. 근데 되게 재밌는 <laughs> 경험이지 않을까요?
저는. 아, 예. 아, 근데 되게 그림은 예쁠 것 같아요.
네.
예.
아, 그쵸, 그쵸.
저도 이렇게, 아, 저도 지금 나름, 나름 지금 선생님 코스 한 거잖아요. 되게 급하게 준비했어요. 무신사에서.
아, 근데 저 아까 앞에서 잠시 포즈 잡으셨잖아요.
<laughs> 네. 네네네.
코스프레 재능이 있으시다고.
아, 그래요?
네, 아, 되게 자연스럽게 선생님 코스프레를.
오, 그래요?
네.
어, 코스 좀 해, 해야 되나? <laughs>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 출입증도 제가 사실은 그 정품 굿즈가 있어요.
<laughs>
살려고 봤는데 그게 좀 매물도 없어가지고 파일을 구해가지고 인쇄해가지고
음, 이- 이게 이제 코스플레이어의 준비력.
<laughs> 아, 네.
좋은 인재.
코스프레는 안 하지만 드레스 코드를 말씀드렸습니다.
네.
드레스 코드가 뭐였죠?
아, 동탄이었습니다.
정확히는 동탄 and 레드카펫.
아, 아니, 아, 그래, 그쵸, 그쵸.
네, 동탄이라고만 하면 혹시 무조건 뭐 미시룩을 생각하실까봐 거기에 좀 제한을 두고 싶지 않아서 자신 있는 그런 의상을 좀 준비하셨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오늘 이렇게 입고 오셨는데, 제가 봤을 때 잘은 못 봤습니다.
네네. 음, 네.
예, 이렇게 슬쩍 봤을 때 이 포토 오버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laughs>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실 저도 막 오피스 룩도 될 것 같고 뭐 세미 드레스 좀 더 화려한 옷도 많을 것 같은데 그쵸?
음, 그죠? 네네네. 클럽 복장도 돼. 어.
근데 그래도 simple is best다.
어.
수영복 시로코도 심플 베스트 느낌이잖아요.
맞아요, 맞아. 어, 맞네.
네.
고맙습니다. 네. 이 사실 선생님 완성도를 올리려면 안경을 벗어야 되거든요.
<laughs> 아, 네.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웃는 게 아니라 어색해가지고.
네, 네. 아, 어색해서.
네. 네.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laughs> 약간 그런 거죠. 하비킴님에게서 안경은 아야네 안경 같은 그런 거죠. 블루 아까 빨간 안경.
아, 네네네.
이동진 씨 같은 네, <laughs> 영혼이 담겨 있는.
아, 이거 쓰란 얘기인가요, 빨리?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지금 딴 얘기하다가 <laughs> 피규어를 아직 좀 몇 분 지났을까? 한 오 분 지났을까? 네, 피규어를 아직도 개봉을 못하고 있는데 사실 피규어 리뷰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네, 그냥 우리가 이렇게 피규어를 앞에 두고 이런저런 얘기하는 거, 그게 더 중요한 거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여러분들도 그게 재밌잖아요, 그죠?
<laughs>
이거는 제가 따로 광고받거나 협찬받은 거 아니고 그냥 소장용으로 출시한 지는 한 달쯤 된 것 같은데 릴루님하고 같이 개봉하려고 꾹 참았어요.
아, 아예 첫 개봉하신 거예요?
아예 첫 개봉입니다. 예. 생, 생이에요, 생.
아, 영광이에요.
그럼 이제 개봉을 해볼까요? 피규어 참 처음은 아니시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제가 산 피규어는 막 미쿠 이만 오천 원짜리 이런 거
음. 아, 경품 피규어. 원래 그런 걸로 시작하는 거예요, 피규어는. 비싸잖아, 사실. 십만 원 얼마 이렇게 주고.
십만 얼마면 사실 이 코스프레도 할 수 있죠.
그치.
네네.
또 코스어분들은 이제 그 돈이면 의상을 사는 어, 조그마한 매뉴얼이 하나 있고요. 크게 의미 없는. 사실 엄청 간단한 피규어라.
이거 그럼 나올 때부터 예약하신 거예요?
그죠? 예약을 미리 했죠.
아,
오, 예쁘다. 슬쩍 봤는데 예뻐요.
아, 이렇게 빼면 되나요?
네, 되게, 되게 진짜
아, 너무 이쁘게 나왔다. 네. <laughs> 최고다.
천상 slender 진짜. 그죠?
네.
일단은 베이스부터 장착할게요. 제가 미소녀 리뷰를 좀 좋아하는 이유가 좀 간단해요. <laughs> 로보트나 이런 거는 뭐 볼 것도 많고 만질 것도 많은데 그냥 이건 한번 딱 꼽아주면 돼.
음.
자, 헤일로까지. 여기를 뭘 올려놓을까 여기다가?
청, 청소기 아니에요?
네?
청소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아니, 아, 아, 이거 판이에요?
<laughs> 청소기. 어, 청소기처럼 생기긴 했네. 네, 원판 원판.
아.
아, 나 이거 보고 근데 로봇 청소기라고 한 사람 처음 봤어요.
<laughs>
백사장 위에 서 있는 수영복을 입은 시로코입니다. 일 대 칠 스케일이라 크기가 작지가 않은 것 같아요. 크기를 한번 재볼게요. Thank you thank you. 헤일로까지 거의 이십사 센티미터. 물론 이제 의상이 막 화려하진 않, 않지만은 가격이 되게 저렴하게 나왔어요. 십칠만 원 정도였나? 그러니까 이제 요런 스케일 피규어 치고는 좀 저렴하다. 예쁘죠?
저는 지금 뒤에서 보고 있잖아요.
<laughs> 네.
아, 네, 네, 너무 이쁘네요.
여러분들도 뒤 보고 싶죠? 좀 이따가.
<laughs>
교복 버전의 시로코보다 이 수영복 버전의 시로코가 비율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 이게 한번 봐야 돼. 자, 이게 교복 버전이잖아요.
음, 그쵸.
수영복 버전.
이게 하이레그여가지고 확실히
아, 그쵸. 하이레그라 다리가 좀 더 길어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어, 각도빨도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약간 까치발도 들었고.
아, 그러네.
네.
약간 얌생이 섰네, 얌생이.
그쵸. <laughs>
<laughs> 아, 참, 여러분 이거는 시띠의 상자. 이 바닥을 그 평범한 그냥 플라스틱 평평한 게 아니라 좀 어설프긴 한데 백사장 느낌을 준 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딱 만져보면은 좀 까끌까끌하죠. 네, 민자로 준 것보다는 훨씬 신경을 써준 것 같고, 어, 샌들 나름 이런 버클 표현이라든지 디테일하죠. 그리고 보면 발가락에 발톱 표현도 다 해줬어요.
음. 그러게요. 어.
네, 도색이 다 되어 있죠. 음, 발가락 귀여워.
<laughs>
<laughs> 있으니까 좀 창피하네. 전체적으로 이제 그 다리가 되게 부각이 많이 되잖아요. 이런데 보면 무릎 쪽에 조금 더 이제 음영 도색이 들어가 있어요.
무, 무릎 뒤쪽에도 약간, 네.
아, 그쵸, 그쵸. 이게 미소녀 피규어들이 특히 그래서 무릎 쪽에 신경을 많이 써주더라고요. 한쪽 어깨에는 굉장히 큰 가방을 메고 있어요. 이게 시로코 수영복이 무인도 리조트 이벤트거든요. 이제 좀 챙길 것들이 많았다. 보면 이런 재질감도 여기는 조금 반질반질하고 밑에는 예, 좀 다르죠.
네네.
예, 이런 표현 잘해줬고, 이런 어깨끈에 이런 버클이라든지 이런 지퍼, 그리고 바닥에도 네, 가방 발이라고 하나? 이런 것도 다 표현을 해줬습니다. 이제 한쪽에는 저지가 걸려 있어요. 다음은 이제 수영복.
이 스쿨미즈 같은 점이 좋아요.
그죠? 일단은 색깔 자체가 진한 남색이잖아요, 보통. 심플한데, 심플한데 뭔가 섹시한 느낌?
비키니보다 이런 모노키니가 더 매력 있더라고요.
네네. 어, 바디가 <laughs> 뭘 입어도, 네, 뭘 입어도 예뻐요.
<laughs> 그쵸.
잔주름 같은 것도 어느 정도 표현을 해줬고, 이 엉덩이에서 허리로 넘어가는 요 라인이 네, 막 과하지 않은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요거 가방 안 벗겨지나 이거? <laughs> 안 되네.
혹시 여기 만져봐도 되나요?
네. 어디요?
배꼽 부분을 <laughs>
아, 사실 이 수영복에서 하이라이트는 이 배, 배 부분인 것 같아요. 말랑말랑한 느낌이 나게.
감히 만져봐도 되나요?
아, 예, 예, 예.
<laughs> 이게 쏙 들어가 있네요.
네.
여기만.
저는 감히 못 만져보겠네요.
<laughs>
뭐랄까, 이 나일론 재질감 있잖아요.
네.
약간 그 난반사되는 그 느낌. 굉장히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또 등 쪽에는 또 뻥 뚫려 있잖아요. 이걸 척추 기립근이라고 하나? 이게 또 되게 매력적인데, 뭐 시로코가 사실 막 이렇게 어, 뭐 엄청 막, 어? 그런 친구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더 좋다 생각합니다.
그쵸, 그쵸. 오히려 좋아. 근데 조금, 조금 더 컸으면은 살짝 이제 위험할 뻔했어요. slender라고 할 수 없을 뻔했어.
머리도 이게 하나로 묶었는데 완전 포니테일도 아니고 느슨하게 묶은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아, 살짝 이렇게 흘러내린 거.
네.
약간 무심하게 묶은 듯한 느낌이죠. 네.
잘 아신다, 그 포인트를.
아, 이거 일러스트레이터가 골프를 안다.
그쵸?
네, 수영복 시로코가 네, 여러 가지로 참 그런 포인트들이 숨겨져 있어요.
<laughs>
손도 되게 앙증맞은데 그래도 표현해 줄 것 다 잘 해준 것 같습니다. 손톱에도 다 도색 들어가 있고, 어, 얼굴은 이렇게 사진 보고 약간 미묘하게 뭔가 좀 다른데 라는 생각도 해, 하긴 했거든요. 근데 실물로 봤을 때는 별로 이질감이 없네요.
네, 그냥 이쁘네요.
예, 예. 근데 좀 전체적으로 다 좀 작다, 얘가. 그죠? 머리도 되게 작아요. 독특하게 또 동물귀가 있어요. 귀가 네 개인데 오히려 좋아. 아니, 그건 아닌가? <laughs> 귀가 있어요, 여기 또 보면은.
심지어 귀걸이도 하고 있고.
네, 귀걸이까지 하고 있고, 이 깔끔하게 제작된 머리 장식 그리고 헤일로로 피규어의 완성도를 올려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피규어를 다 봤는데 어떤 느낌이셨나요?
slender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피규어다.
어. 어, 그렇죠. 시로코의 차분한 이미지와 slender 체형이 부각된 수영복 코스튬을 높은 퀄리티로 입체화해준 것 같습니다. 이 시로코를 보니까 교복 의상이라든지 특히 그 라이딩 의상, 그거 진짜 못 찾는데,
자전거까지 해가지고 나오면 진짜 멋있을.
어, 맞아, 맞아. 이렇게 스케일 피규어로 해가지고, 어, 빨리 출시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참, 그 은행 강도 복면 스타일 있잖아요.
네. 어, 네네.
예, 복면 시로코. 아, 물론 이제 맥스팩토리에서 피그마로 나오긴 했는데 그것도 이렇게 스케일 피규어로 해서 좀 크게 해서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오늘 이렇게 촬영해보니까 어떠세요?
동탄까지 와가지고 <laughs> 좀 긴장이 되었는데 편하게 해주셔서 아, 재밌었고.
네, 먼 길 오셨습니다. 네. 네. 아, 근데 긴장한 거 하나도 못 느끼고 너무 잘하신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 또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피규어 리뷰는 보면서 와, 예쁘다 이렇게 한 거밖에 없는데 이래도 되나?
음. 아, 근데 피규어는 그게 단 것 같아요. 모두가 다 이렇게 뜯어보면서 감상하지는 않으니까 편하게 느낀 대로 보시면 되고, 피규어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더 놓칠 수 있는 포인트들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찾아주는 역할이니까 저는 조금 더 이제 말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근데 사실 이제 같이 계셔가지고 조금 더 구석구석 보지는 못했습니다.
<laughs> 우리 시로코 지켜주세요.
네.
<laughs>
촬영이 어려운 거 하나도 없으시잖아요.
어, 네네.
네, 그냥 토크 살짝 하면서 피규어 재밌게 그냥 보고 가시면 되거든요.
포토월이 조금 어렵긴 했는데 <laughs>
네, 거기에 맞게 의상을 딱 입고 오시니까. 어.
재밌었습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그게 다고요. 거마비도 좀 챙겨드리고 또 여러분들께서 슈퍼땡스로 유료 댓글 후원해주시면 그것도 다 제가 전달해드릴 테니까 혹시 나와서 어, 촬영하고 싶다, 특히나 여기 와서 뭐 코스프레도 하고 싶다, 오히려, 오히려 좋아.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역해가 안녕.
답이다.
<laughs> 시청해주신 분들 중에서도 댓글 달아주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분들 중에서 몇 분 뽑아가지고 우리가 체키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어, 일단 한번 보고요. 음, 새 거니까 뭐 릴루님만 잘 나오면 돼요. 일단 요거는 제 거고요. 저도 사인 좀 부탁드립니다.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저 하, 하비킴.
아, 아 하비킴님.
네, 하비, 예.
아, 네.
네네. 하씨는 아니고요.
아, 아, <laughs>
김씨입니다. 아, 아, 고맙, 고맙습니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